대한민국 철도 근대 시작이었습니다. 국민의 발이었습니다. 경제 발전의 주역이었습니다. 라이프 스타일의 혁신이었습니다. 이제 평화와 번영, 통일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철도는 국민입니다. 공공성 강화와 국민 편익 증진, 모두가 함께 누리는 사회적 가치입니다. 철도는 안전입니다. 사람 중심, 현장 중심의 안전체계, 첨단 기술로 지키는 믿음의 약속입니다. 철도는 행복입니다. 새로운 상품과 지역경제 활성화, 즐거움과 놀라움 가득한 서비스입니다. 철도는 미래입니다. 남북철도, 대륙철도 본격 진출, 무한한 가능성, 지속 가능한 성장 동력입니다. 우리에게 내일은 언제나 내일이었습니다. 새로운 한반도 시대, 세계사적 대전환의 시대를 맞아 코레일이 또 한 번 거듭납니다. 쇠철, 길도. 20세기의 쇠길이 21세기의 새길로 이어갑니다. 새로운 변화와 혁신, 국민과 함께 더 큰 내일을 준비합니다. 사람, 세상, 미래를 잇는 대한민국 철도. 코레일 뉴 비전.